The sun is shining 24/7. Cause when we're together, it feels like we're in heaven. If it will get dark, you'll be my million stars. I know I can lean on you. oh you catch me like a leaf falling from a tree. If I be a shooting star, you make a wish. No, I don't fake this kind of feeling. Never felt so. <목소리도> 제가 요즘에 꽂혀 있는 애예요. 여기 이제 티를 넣어가지고 올리는 거예요. 딱 키면은 불이 들어오거든요. 여기 보온 버튼이 있어가지고 나중에 얘가 다 끓으면 보온 버튼을 눌러놓으면 계속 따뜻한 상태에서 차를 마실 수 있어요. 요즘에 제가 제일 이용하고 있는 아이입니다. 페파민트예요 잠들기 전에 바로 는 페파민트가 조금 잠을 방해할 수 있는데 이렇게 아침이나 오후? 뭐 이럴 때는 먹으면 되게 좋다고 해서 페파민트입니다 민초 팝니다 민초 민트 브리슨 페파민트 안 좋아해 치약 탄 맛이래 아니 지금 되게 약간 병약한 사람 같다잉 입로 음. <laughs> 일단 그래서 요렇게 조금 쉬게 놔두고 밥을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! 나 가고 싶은데 있어 거기 한동안 갔다 오면 안될까? 어디? 복순도가를 내가 계속 먹고 싶다는 거 기억나? 한달 정도 동안 그게 수영에 파는 데가 있어 그거 사러 갔다 오자 술집? 아니면 판매를 한대 판매 사와서 나 우리 집에서 먹을 거야 술집이네? 갑자기 술을 꽂혀가지고 아무튼, 나중에, 우리, 요, 밥 먹고, 복싱도가 사러 가요. 안녕! 시가야! 니가 <laughs> 싫으면 어떡할 건데? 완나의 요리교실. 뚜둔. 요리를 못하면서 온 요리교실이요. 주로 이제 제가 이제 해먹는 음식들이 잘 해먹거든요. 그 이유가 이제 어머니와 엄마의 이제 사랑으로 가득가득한 밑반찬들. 그리고 쿠팡, 쿠팡, 쿠팡 셋래시 그리고 많이 까다롭지 않은 불에서 입 맛. 통째니 간당간당한 시금치를 발견해서 아무튼 시금치하고 계란하고 또 먹을 거. 스팸은 볶기만 하고 얘는 스크램블 해 가지고 뭐 대충 대충 볶아 먹을 생각입니다. with <목소리> <목소리> <목소리도> 브레시잘엄치거든요 빨리 먹어서 급하게 그래서 천천히 먹는거 연습하고 있어요 먹어가는거지 입에 않... 아, 어괜찮 아니야 미쳤어봐 촬영하고 있어 <laughs> 왜 그러는거? 일부러 그러는거지? 촬영 안하고 <laughs> <안 웃음> <안> 그랬어 <웃음> 방금 하고 그랬아 쟤한테 놀랬었죠? 일상입니다 근데 방송 살리려고 편집하려는 <laughs> <하는> 거야 살리려고 <laughs> 이러고 다녔는데 많이 잘황하던데말이야 <laughs> 살리면 안돼 이거 살릴 거야? 편집해야지 복숭리로만 갔다가 이마트 트레저스 가서 쌀 1인만 사오자 쌀이 없어? 쌀이 없다 먹었지 타는건가? <laughs> 어, 만드는데 11분 걸렸는데 먹는데 지금 한 9분 걸린거잖아 <laughs> 저희 먹는 약이에요. 밥 먹고 식후 약을 먹을 거예요. 이 약들은 보통 제가 유튜브나 약들 약, 약들 약 그분 거 보고 구매하는 애들이 많아요. 이것저것 먹어봤는데 그분께 좀 그분이 추천한 게좀 괜찮은 거 같더라고요. 뭐, 소리 나? <laughs> 아침에 유산균을 먹었거든요. <laughs> 미쳤어? 진짜 왜 그러는 거? 아니, 잘라라고. 그걸 자꾸 살리려고 하지 말고. 미친 가 아니야 거 자꾸 뭐해? 잘라라고. 너 자꾸 그뭐 살리려고 하네? 미쳤네? <laughs> 살릴 건데? 살리면 안 돼요. 살릴 거야. 저 어, 끊어주세요. 오빠가 살릴걸? 소화고 벌써 다 됐어요. <laughs> 아침에 유산균을 먹거든요. 이산별이 좋은가봐요. 빵구름막뿌르뿌르거리네이요거는제 거고요. 제 거는 요 포도 씨, 포도 씨가 같이 들어있고요. 브레슨 포도 씨가 없어요. 저는 이제 손발이 많이 붓고 다리 자다가 팍 이런 걸 많이 해가지고 이게 뭐 혈액순환 이런 거에 좋다고 해서 저는 요거를 같이 먹고 있습니다. 빵끼지 마라. 살리지 말라고. 오빠 살릴거 같다. 살리자. 재밌겠네. 살리지 몰라? 생각하지 않 빵꾸일로 생가하지빵구 식후에 바로 약을 먹는게 왜 좋게? 음식물하고 같이 흡수가 되니까 그런거겠죠 음식물이랑 같이 잘 버무려져서 그런거래? 널 버무리고 싶네 진짜 끝이 다왔어 이제 복순도가 갈겁니다 아닙니다 좀 쉬겠습니다 복순도가 갈겁니다 저희도 쉬는데 힘들어요 이하고 싶어요 복순도가는 처음 먹어봐가지고 엄청 기대가 많이 돼요 한병만 일단은 살려고요 그러면 맛이 없을 수도 있고 내 네, 입맛에 안 맞을 수도 있잖아요. 삼박만 살 생각입니다. 뭔가 뭐냐 는데 눈으로 말안 중이야? 하하하하하하. 응. <laughs> 그만해라. <웃음> 짠! 이제 마트 장보 장다 보고 복순도가 왔어요. 테라로사 옆에 있어요. 코스트 여기 막 전시회도 하고 미술관 미술 이런 전시 같은 거 많이 하거든요. 여기는 예스 24 서점. 브리시 절로 가고 있어. 아 이제 찾았어. 이로 가면 이제 복순도가네. 화살표가 여기 있어, 서 일단은 가보긴 하겠는데, 영도 얼게이 있다잉. 짠! 복순도가복순도가 찾았다, 드디어 찾았어. 어, 막걸리 구매, 할수도 있어. 아큰 사자 내려가서 안에 네요 기하급 한산을잘 빼줘야 돼. 잘 봐. 먼저 집에 없어서 해야 되니까. 한 번에 여시면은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콜라 안 들고 여셨을 때처럼 저희가 터질 위험이 있어서 여실 때 천천히 열어주시면 가능하십니다. 조금 네, 하겠니다 냄새는 막 그런 막 막걸리 누린 냄새 안 나. 되게 부드러운 약간 아침 햇살 같은 냄새 난다 나 이거 왜 먹는 줄 알았다 요거트 같아 엄청 맛있다 두병 사도 돼? 근데 유통기한 있다 이건 어? 이거 혹시 유통기한은 네, 4월 7일자로 아 4월 7일이요 고습니다맞습니다 이거 약간 요, 요구르트 먹는 맛이나 한병 사셨네 와나진열병 사고 싶다 아 진짜 맛있는데 복순도구를 좋아하시는 분들 함께 합시다 올케가 전 그때 붙여줬잖아 냉동실에 있거든 응. 그거랑 해가지고 응. 물기라이. <laughs> 진짜 맛있었어. 한잔더 달라고 한댔지. <laughs> 지금 평일 낮입니다 아침에. 한잔더 달라고 했어. 이제 <laughs> 연거다못 먹지 않을까? 한잔더 달라가서. 고아 지금 진상이라고 욕하겠지 뭐야, 아주마 그래. <laughs> 내 사랑 복순도가 냉장고에 넣어놓고 조금 더 시원하게 해가지고 먹을 거예요. 조금 더 기다려보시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브레시입니다. 지금 저보고 오늘 아까. 순도가 컵 준비해달라고 그러고 빨래하러 간다 그랬는데 3시간이 지났는데 지금 깜깜한 소식 밥 먹어야 되는데 지금 날이 어둑어둑해졌거든요. 뭘 하는지 한번 봐볼게요. 빨래 소리가 나는데 <laughs> 왜 이게 자고 있네요. 빨래하러 간다며. 기절해버렸네요. 온다가 그냥 나도 가겠습니다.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안녕. 안녕하세요. 지금 비가 와가지고 늦잠 잤어. 빨리 준비라고 하는데 불에 왜 기어다니는 거? 아 뭐야? <웃음> 어. <웃음> 너왜 아, 뭐야? 너왜 기어? 다들 뭐야? 뭐야. 지금 뭐 찍냐면 어제 제가 잠들었죠. 어제 렇게 갑자기 잠이 들 수가 있지. 아무튼 잠 들었어. 브이로그 같은 게안 돼서 오늘이랑 연결해서 찍고 있어. 오늘은 출근을 하거든요. 준비 끝. 오예, 가게 바쁘다. 쇼핑해도 되겠다. 직슨파마 <laughs> 많이 <맞니>? 이용해 주세요. <laughs> 지금 브래시랑 밥 먹으러 왔어요. 가게 근처에 있는 미밥. 브래시랑 엄청 자주 와요. <laughs> 이렇게 한 마리씩 모여요 애들이. 그렇죠. 그릇을 좀 씻어서 밥을 줘야 되겠어요 저랑 브렛이랑 고양이를 되게 좋아하거든요. 국물을 좋아하는데, 둘다 고양이 알레르지 이런 게 있어가지고 키우지는 못해. 그래서 그냥 저희 가게 옥상에서 애들 밥 주고 해요. 애들이 모여요. 안 주니까 여기 지금 내려온 거야. 좀 기다려 봐봐. 밥을 가지고 올라갑니다. 사료가 다 떨어져가지고, 가자, 가자, 가자! 가자, 가자! 안녕하세요, 체리들. 갑자기 영상이 너무 점프를 해버렸죠? 갑자기 낮이었다가 점심을 먹는 것까지 찍고, 그 뒤로는 이제 영상을 못 찍은 것 같은데요. 제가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, 갤럭시 폰으로 이제 영상을 찍거든요. 근데 제가 이거를 가게에 핸드폰을 놔두고 온 거예요. 지금 핸드폰이 두 개라가지고, 하나는 요걸로, 지금 집에 놔둔 걸로 찍고 있는 중이거든요. 아무튼, 그 앞에는 뭐, 그 뒤에는 뭐 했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. 아는 동생 생일이라가지고, 백화점 가서 선물 사가지고, 가게 와가지고, 이제 저녁 예약하고, 동생 집에 갔어요. 5인 이상 모이는 건안 되니까 그 동생이 이제 부부네랑 저희랑 이렇게 해서 4명이서 집들이 아닌 뭐 집들이 겸뭐 이렇게 해가지고 잠깐 보고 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금 시간이 한 12시 정도 지금 됐어요 씻고 이제 최민식으로 변신을 하고 이제 자려고 하는 거 있습니다 브이로그에 이제 마지막이죠 이제 잘 겁니다 오늘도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